평택시 용이동 상가주택 매매 10억, 대지면적 54.2평, 연면적 82.7평으로 2013년 9월에 준공하였습니다. 규모는 1에서 3층으로 1층에 상가 2개, 2층에 원룸과 1.5룸, 3층은 주인 세대로 방 2개, 욕실 2개, 거실 1개로 다락방이 있는 복층 구조입니다. 다락방에서 외부로 나가면 옥외 테라스 공간이 있고 화단에 텃밭을 가꿀 공간이 있습니다. 보증금 1억 2,500에 월 임대료 240만원으로 현재 주인 세대는 공실이나 3층 임대시 2천에 130만원 정도로 약 5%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주인분께서 직접 설계하고 지으셔서 고급 내외장재로 건축한 고급스러운 다가구 주택입니다. 현장 방문 가능하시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